지난번 인커시안 우주선에 왔을 땐 포로를 가둬두는 데다 또 먹는 거야?
모두 무사히 저녁 식탁에서 만나자.
저기 보세요, 장군님.
아직 살아계시다. 어서 저기서 내려드려. 뭐 하고 있어? 어서 여왕님을 모셔라.
이게 무슨 일이야?
걱정 마십시오, 여왕 폐하. 저희가 무사히 모시겠습니다.
벤 테니슨! 내가 모르게 내 우주선에 숨어들 수 있다고 생각한 건 아니겠지?
넌 아테야?
어허. 예전 어린애는 아니지만. 자, 알았으면 모두 거기서 꼼짝 마. 경고는 딱 한 번뿐이다.
두 번은 우리도 짜증나.
공격!
안 돼!
오, 재밌어라. 오, 탈출이 이렇게 재밌는 줄 몰랐네.
야! 에? 야! 거기서 당장 손 떼는 게 좋을걸? 순순히 항복해. 이 배불뚝이 아줌마를 살리고 싶으면 말이야.
이런 끝도 없이 몰려오는군.
그러게요. 벤 말을 들었어야 하는 건데.
루크 말을 들었어야 하는 건데.
내 말 못 들었어? 여왕을 살리고 싶으면 당장 무기 내려놔.
아니, 얘 말은 들을 거 없어. 국민들을 위한 일이라면 내 위장쯤 아깝지 않아.
이제 제대로 붙어볼게.
<laughs> 야!
놈들 수가 너무 많아.
여기서 물러설 순 없어요.
그게 우리 생각대로 될지가 문제지.
야, 갈수록 태산이군.
공격이다! 하나도 남기지 말고 싹 먹어줘! 어머, 실례.
이 에어로크에서 나갈 수만 있으면 뭐든 하고 싶은 심정이야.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벤!
난 불멸의 인커시안 제국의 유일한 순수 혈통의 왕족이자 서열 2위 통치자이자 인커시안군의 총사령관인 아티아 장군이다.
오, 내 위장!
여왕님! 야! 야! 꽉 잡고 계세요, 여왕님!
고도 유지해요.
오, 이런. 위장의 힘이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야!
어? 내가 미쳐.
그 꼴로 어디 덤벼보시지? 이야!
어?
야!
야, 어!
야호!
아!
금세 내려갈게.
무슨 헛소리야! 오메가 작전만이 우리가 살 길이라고!
우리 겔포 11 행성을 부수는 게 놈들 목적인데 그게 어째서 우리 살 길이라는 거야?
그건 내가 결정하겠다.
꾸르꾸르르 여왕님!
무서우셨군요, 여왕 폐하.
캐스트 아이언 장군, 날 구하러 와준 그대의 용맹함을 우선 치하하는 바이요.
당연히 할 일을 한 것뿐입니다, 여왕 폐하.
여기서 공표하는 바이요. 난 내 사랑하는 국민들을 위해 멋진 만찬을 열기로 결정했어. 이사 갑시다. <laughs> 만찬 시작.
행성을 먹어치우고 있잖아.
이게 바로 오메가 비상작전이야. 행성이 아예 없어지면 정복할 행성도 없어지니까 말이야. 겔포 11은 좀 부드러워야 할 텐데. 다른 행성 10개는 좀 질겼거든.
가만, 10개를 다 먹어치웠다고요? 그럼 아까 그 파편들이 위장에서 나온 거란 말이에요?
맞아. 적의 침략을 받은 후 겔포 11로 옮겨 앉았지. 공주마마!
아, 이건 놔! 나 아테아는 절대로 지지 않아! 아!
공주님, 현명히 판단하십시오. 이건 이미 이길 수 없는 전쟁입니다.
우주선이 아직 쓸만한지 봐야겠어요.
이건 너무, 이건 어떻게, 도저히 이해 불가야.
이게 좀 특이한 경우긴 하지만 많은 종족들이 자신들만의 방어 기제를 가지고 있죠. 우주는
광활한 곳이라고? 그래, 알아. 그럼 로마에 왔으니.
고맨드족인가요?
그래, 정말 아름답지?
어쩐지 끝이 아름답다 했다.
고맨드족은 새 집에서 다시 행복하게 살겠죠?
그렇겠지. 문제가 생기면 또 먹어치울 테고.
인커시안 제국의 위대한 통치자이시자 은하계의 절대 파괴자이시자 모든 생명체를 두려움에 떨게 하시고 순수 왕족의 혈통을 이어받으신 밀레오스.
여기까지 하고 보고부터 하거라.
팩토행성 점령작전은 완전 성공입니다.
그럼 이제
인커시안 제국의 땅인가?
그게 마음이 바뀌어서 그냥 가루로 만들어버렸어요. 강력한 본보기를 보여주려고요.
내 딸이지만 정말 영리해. 곧 은하계 전체가 우리 발 아래
머리를 조아리게 될 것이다. 거부하는 것들은 날려버리면 그만이야. 온 우주가 우리 불멸의 인커시안 제국의 식민지가 되는 거지.